가는 1 3 1 5무화 열차입니다. 17시 9분에 서울로 가는 1008ITX 새마을 열차는 이번 열차의 다음 열차 되겠습니다. 차는 곳 4번으로 들어온 열차, 16시 58분에 서울로 가는 1310무화 열차입니다. 서민복 4번, 열차는 16시 5 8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국 1310 열차입니다. 열차 곧 출간하겠습니다. 서민복 4번, 열차는 16시 5 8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국 1310 열차입니다. 열차 곧 출간하겠습니다.